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찬양 예배를 통하여 성도들의 은혜를 받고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 죽은 영혼들이 믿는 성도들의 능력을 통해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를 경험케 하소서. 새벽 이슬 같은 청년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벽을 깨우시는 물로 목사님의 새벽 예배가 더욱더 직장과 학교, 사업장의 말씀이 선포되고 십자가가 없는 곳에 십자가가 세워지고 예배와 기도가 넘치게 하소서. 말씀을 전하시고 찬양으로는 담임 목사님께는 성령의 불이 내려주시고 매일매일 성령 충만하게 해주셔서 말씀을 전할 때마다 골수가 쪼개지고 삶이 뒤집혀 새 삶을 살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소서. 하나님, 청년들과 학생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직장을 다니는 청년들에게는 열심히 있는 지혜와 체력을 더해 주시고 또 직장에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의 향기가 있는 또 직장의 청년이 되게 하옵소서. 또 캠퍼스에서 공부하는 청년들에게는 아무 뜻 없이 공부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발견하여 학업 생활이 즐겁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는 주의 자녀로 자라나게 하시고 초중고등학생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주소서. 하나님, 우리나라와 주변 나라가 후쿠시마 원전 오염 방수를 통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어민들의 생업의 피해가 더욱 가중이 되고 있습니다. 주님의 지혜로 불안하고 어지러운 세계를 천국처럼 편안하고 아픔이 없는 곳을 만들어주시고 믿는 자들을 통하여 죽어가는 각 세계 사람들이 주님 앞에 엎드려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창조의 세계를 아름답게 질서 있게 지키고 가꾸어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은 지난 프레이즈 초청 연합 예배를 드립니다. 조휘중 목사님과 함께 동일한 팀원들에게 성령 충만한 찬양과 믿음의 선포와 고백이 되게 하옵소서. 사도행전 2장 42절 말씀으로 관계 유지를 위한 앵글이라는 제목의 설교를 들으며 찬양과 간증을 서로 나눌 때마다 성령 안에서 새로운 관계로 나아가게 하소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예배드리기 원하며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